야타필!
트레 좀 잡아달라니까 바스티온아.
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했어!
뭔 니가 다 해, 이 새끼야. 빨리 아나 잡아, 아나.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왜 마스터 잡혔지? 왜 게임을 망했지? 힐러 유저가 없지? 그래서 21시간 한 사람이 있지?
제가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
그렇지. 10분은 들어가야겠지.
치킨 양념 치킨 치킨 후라이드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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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치킨 후라이드 치킨
카라멜 껴도 왜 차는 거야? 갑자기 치킨을 왜 찾아?
오케이, 그린티 프라푸치노 콜라 맛.
양념 치킨 후라이드 치킨
왜 이렇게 시끄럽지, 여기?
<laughs> 존나 시끄럽네.
안 닥쳐?
그거 먹고 싶다. 마초킹 먹고 싶다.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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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치킨 네네 양념 치킨 후라이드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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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치킨.
최근에 마초킹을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 원래 나 교촌 매니아였는데. 아, 마초킹 너무 맛있더라.
아, 이거 뭐야? 뭔 조합이야?
볼케이노도 맛있었는데.
<laughs> 뭐야, 이거 아몰랑 조합이야?
갈비천왕도 맛있었다.
아, 픽 맞춰라 미친 새끼들아. 뒤지고 싶나 씨발. 누구 마스터 보낼 일 있나 이 새끼들.
누구야? 너희들 마스터로 가? 이 판 지면은. 오케이, go to the master.
너 신고한다. 너 신고한다 아군 방해로.
야, 나 most야, 임마.
아, 왜 닿지 않나 씨발.
나 most라니까. 난 most다.
아, 뭘 most 같은 소리 하지 마.
Most one이라니까. 봐봐. 이력서 봐봐.
니 전시즌도 바스티온님 내가 인정해줄게. 기다려봐.
야, 봐봐.
바꿔 개새끼야.
옛날
이번 시즌 컨셉 같은 새끼야.
진짜 이렇게 하네.
아니야, 아니, 그거 전 시즌 말고 그 전 시즌 봐봐. 전 시즌에 내 형이 했어.
와, 진짜 이렇게 가네. 아,
우리 형이 했어.
이거는 빨리 끝내겠다는 거지?
야, heal ban, heal ban.
와우.
와, 이건 진짜 힐 차이.
너희 형이어서 여기까지 온 거야 이 새끼야.
야, 왜, 뭐야, 뒤에, 야, 이 새끼들 야, 저기 트레이서 한조의 그거야.
아, 빼라 이 새끼야 빨리.
아, 지금
3일이.
야, 빨리 끝내는 거 좋지.
바스티온 안 뺄 거예요?
<coughs>
빨리 바스티온 빼고 메르시에서 빨짝 꽂아봐요.
야, 이거 한 목숨만 출진해볼게. One coin.
아, 진입이 안 되잖아 바스티온 개똥 같은 새끼야.
지금 3분 30초기 때문에, 3분 30초나 있기 때문에, 자.
아, 이선만 트레이스에서 흔들어주세요 빨리.
오케이.
아, 저 한조 해야 돼.
야, 일단은, 바스.
B에서 안 좋았어요 B에서. 아, 힐 좀 주세요 저.
야, 트레 반피. 야, 오른쪽으로 간다.
아니, 진입을 못해요 진입을. 아, 진입을 못한다고 개새끼 바스티온.
야, 나 오른쪽으로 갈라 했는데 네가 죽은 거야, 이거. 눈가리 온다.
아 씨.
야, 죽어놓고 내한테 뭐라 하면 안 되지.
아, 바스티온 빼라, 이 개새끼야. 끝까지 안.
한조 빼, 이 새끼야!
한조 안 빼? 한조가 지금 어디서 바스한테 지금 명령질이야. 미쳤네.
안 좋잖아.
어? 한조 쳐 돌았네 진짜. 뒤질래?
양념치킨, 치킨, 치킨, 후라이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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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치킨.
어디 사냐? 한조 어디 사냐? 야, 한조 너 어디 사냐?
임평구. 임평구.
저거는
현피 뜰래?
좆됐다. 현피각이다, 현피각.
어? 현피 뜰래 한조?
아니, 싸움 좀 해?
자, 개잘해 새끼야.
야, 너가 만만한가 봐.
아니면 말고
어?
나한테는 안 말 안 하는데 너한테 뭐라
절대.
어?
하는 거 보니까.
한조 뒤질래 진짜?
딱 봐도 너가 족밥같이 보이는 거지.
아니야.
족밥이야.
맥크리도 뭐라 할 수 있는데 한조도 뭐라 하면 안 돼 나한테. <laughs> 안 돼!
그러니까 내가 센 거지.
아, 진짜 빼야겠다 이거는. 답이 없다.
빨리 뺐어야지, 이 새끼야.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진입이 진짜 불가능하네. 왠 줄 알아? 어, 아니다, 야, 진입 가능, 진입 가능! 할 수 있다!
야, 젠야타 맞춰봐봐.
모이라 공 땡기고. 어, 모이라 공 땡겨! 그냥 공 아끼지 마! 우진이 형!
바스 또 가지고 오네. 보이스만 존나 시끄럽고 하는 거 족도 없는 새끼.
쟤 뭐야, 쟤 뭐야.
데스 3death 이 새끼 씨발.
아, 짜증나.
야, 아니.
좀 쳐 빼라고 좀 개새끼야 좀.
야, 3death 아니라니까, 진짜. 진짜 3death 아니야. 1death 했어.
아, 버스충 같은 새끼.
아, 나 빨리 점수 올리고 자야
우리 편이 꼭 잡아야지 씨발.
아니, 버스충 아니고 바스충이야, 바스충.
된다고.
버스충 아니고 바스충.
바스 그 존나 니 프리 딜 나오면 그 나도 하겠다 그러면.
야, 오케이, 프리 딜.
아, 진짜.
맞지?
겁나
팀원이 힘들잖아.
괜찮아, 난 안 힘들잖아.
시끄러워.
아 그냥 아가리 좀 치고 해.
니 어디인데? 니 어디인데? 방벽 깔아줄게. 자, 방벽.
아니,
개 시끄러워 미친놈들이.
방벽으로 오라고.
방벽을 그걸 네 자신을
여기 방벽으로.
아 후라이 치킨.
위해 깔면 어떡해? 웃긴 새끼 아니야, 이거 완전.
또라이들.
내 자신 위주로 깔고 그 다음 니가 거기 오는 거야 이 새끼야.
아, 그래?
내 스킬인데 내 위주로 깔아야지 이 새끼야.
오, 이 자식 현명한데. 야, 트레이서 잡아. 야, 트레이서 필!
그럼 쟤 잡아봐 바추야.
어디 있는데?
뭐해?
야, 못 찾고 있어.
시즈 모드 하라고 개새끼야.
오케이, 잡았어. 야, 불타는 사람이 누군지 잘 확인해봐, 침착하게. 탭키 누르고.
뭔 프리 딜 해놓고 하루 종일.
야, 탭키 누르고 누가 불타 올랐나 침착하게 확인해봐.
아 그냥 좀 조용히 하고 하자고 <laughs> 제발.
야, 방벽 깔아줄게.
야, 오버워치.
오케이?
아니, 깔지마, 깔지마.
개 시끄러울 것 같아.
나, 야, 깔지마. 해조 초밥 간다.
<laughs> 아니 내가 깔았어. 내가 쓸 건데 깔지
이거.
오케이, 그러면 깔아.
말라 하는데 니가 왜.
그러면 깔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간다. 야, 잠시만.
빨리 지금이다. 회전 초밥.
오케이, 야, 왔다. 해조 초밥 도착했다. 도착 완료.
야, 트레뽕이다.
하나 필!
트레뽕. 트레 좀 잡아줘.
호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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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필!
트레 좀 잡아달라니까 바스티온아.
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했어!
뭔 니가 다해 이 새끼야. 빨리 아나 잡아 아나.
아, 잠깐만.
야, 욕 날릴게.
다음 차 갈게.
진짜 게임 이겼다.
야, 니 어디인데?
욕 날릴게.
이걸 왜 이기고 있는 거지?
바스티온 어디인데? 우리 바스 뒤졌나?
야, 다음 웨이브.
아니, 겁나 시끄러워.
<laughs> 칠라가 영 웨이브.
아니 바스티온
아, 다음 웨이브.
이걸 왜 이기고 있는 거야 도대체?
다음 웨이브 가야 된다.
빠이야!
아니, 아니,
칠라더 영 웨이브.
어, 다음 웨이브. <laughs>
아니.
아니 우리 근데 바스티온 어디
칠라가 영 웨이브.
시끄럽잖아.
있는데?
아,
점수 2대 0.
이걸 왜 이기고 있는 거야 이걸?
칠라더 영 웨이브.
이거, 우리 팀이 잘하니까 이기지. 일단 바스, 야, 바스 빼라 했으니까 이제 바스 뺄게.
젤라드 영웨이.
뭐 할까?
야, 이 새끼 팀으로 만나지 않게 하자 일단.
<laughs>
야,
꼭 바스충 해라.
야, 야, 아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 판하고 나갈 거야.
야, 그거 하나. 야,
아니, 이 판하고 끌게! 이 판하고 끌 거야. 하지마. 그
아니 들어봐봐.
너 이제 경고 뜬다 너.
야, 팀을 안 만나게 하지마.
들어봐봐. 야, 내 잠만 들어봐라고 좀 시끄럽다. 야, 메타곤이라고
아, 니가 제일 시끄러워, 이씨!
바스티온 원챔 내가 지금 팀으로 만나지 않게 돼 있는데 너도 할 거야.
아니, 하지마. 아, 나 이 판하고 끌 거야, 진짜. 이 판하고 끌게.
끌 거니까 그거 할 거야.
아니, 이 판하고 끈다니까. 그거 하지마, 제발.
그럼 너 지금 뭐 할 거야?
아니, 이 판하고 끈다니까. 그거 제발.
메르시 할 거야 지금.
그것만은.
그래서?
어, 그것만은.
힐러 할 거야?
아, 힐러 할게, 힐러.
오케이. 그럼 팀으로 만나지 않게 풀게.
아, 오케이, 오케이. 확실하지?
오케이. 오케이. 확실하지?
메르시 했다.
아니, 씨발놈들아, 나 또 원딜 하라고?
확실하지? 확실하지? 팀으로 만나지 않게 풀었어.
아니야, 나 메르시라니까. 나 메르시 했어.
팀으로 만나지 않게 풀었다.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내가 오리사 할까?
아, 잠깐만.
호리사 할래, 우리?
잠깐만, 메르시님. 그거 메르시 16,000원 주고 샀어?
호리사 할래? 샀지, 당연하지. 나 메르시 장인이야.
와, 개또라이네?
야, 내 샀어? 보자.
어, 지난 시즌에 메르시 원챔이었어.
왜 안 했어, 진짜? 뭔데? 야, 뭔데? 이거 이번 거 맞나?
어.
니가 끼니까 왜 이렇게 안 예쁘노? <laughs>
봐봐. 날개 펼칠게. 아, 이거 아니네. 이거 아니네. 아, 없다.
<laughs>
아, 날개 펼치기 어디 갔지? 미안하다.
야, 일로 날라오면 날개 자동으로 펼쳐진다.
이거.
나한테 수호천사 해봐, 이쪽으로.
아니, 그거 왜, 예쁜데, 이거?
트레이서한테 수호천사 해보라고.
알겠다. 어디 있는데?
니 뒤에.
어, 오케이.
해봐라.
어때?
오, 니거 왜 이렇게 간지가 안 나냐?
어때? 야, 날개 색깔 어때? 날개 색깔 왜 난 안 보여? 야, 멀리 가봐, 씨. 야, 멀리 날지.
<laughs> 병신아, 1인칭 게임이니까 안 보이지.
아, 난 안 보이네.
오.
아, 그래. 맞네. <laughs> 개짱나네.
오.
야, 내가 보기 좋아하는
야, 너, 등드름
날개 펼쳐줘, 날개.
건데 나는 못 보면은 괜히 상관이야.
있다는데? 야, 너 등드름, 야, 니 등드름 있다. 가만히 있어봐.
무슨 소리야? 그런 소리 함부로 보지 마, 새끼야.
<laughs> 등드름 뭐야?
새끼 졸라 여자의 그런 은밀한 곳을 살펴보네.
등드름이 왜 나와, 씨발.
무서운 새끼네, 이거.
야, 피 뿌릴 때 주면은 소리 난다는데?
피 채워주면은 띵띵거려. 캐시템이잖아.
와.
머리 띵띵.
야, 뭐야, 상대팀 다 나가네.
야, 왜, 야, 상대 왜 다 나와?
<laughs> 그걸 이제 알았나?
야, 상대 왜 다 나가?
이 등,
내가 입금했어.
야, 상대 왜 다 나가? <laughs>
입금했어.
<clears throat> 니 이제 알았나?
아, 입금했어?
다
어.
이걸 어비정을 해버리네.
나간 거.
계좌이체 시켰어.
아니, 너 말이 너무 많아, 근데. 존나 시끄러워.
니가 제일 많은 새끼야.
니가 제일 시끄러워, 이 새끼야.
니가 세상에서 제일 시끄러워. 내보다 시끄러운 새끼들 진짜 오랜만에 만나.
니가 우주 최강으로 제일 시끄럽다, 니가.
뭔 소리야, 졸라 어이없네.
아, 내가 왜 나오는데?
야, 누가 더 시끄러워? 야, 전마가 시끄러워. 내가 시끄러워.
니가 더 시끄럽다, 이 새끼야.
아, 니가 시끄러워요.
아니, 니가 네 가만히 있다, 임마. 다른 애가 대답해야지.
니가 더 시끄럽다, 이
둘 다
니가 제일
새끼야.
시끄럽다
시끄러운데.
아, 좀!
임마.
니가 더 시끄럽다, 이
아,
야, 누가 더 시끄러워?
새끼야.
좀 조용히 하라고, 씨.
존나 시끄럽네, 진짜. 팀으로 만나지 않게 다시 넣을 거다, 씨발.
전마가 제일 시끄러우지. 내가 시끄러워. 야, 브리기테 말해봐.
팀으로 다시 만나지 않게 다 넣을 거다, 니 너무
아니,
아이, 못생긴 새끼들아, 조용히 좀
시끄럽다, 니.
졸라 시끄럽네.
해.
존나 시끄럽다, 진짜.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너?
또 게임하네. 니가 제일 말 많아, 이 미친놈아.
아니, 쓸데없는 브리핑 존나 많이 해.
와, 이 새끼 웃긴 새끼 아니야.
이거 하고 꼭 나가라, 이거 하고 꼭 나가.
야, 근데 상대 왜 나간 거야?
하고 끌 거야, 이 새끼. 근데 내가 입금했다니까.
와, 존나 시끄럽다, 진짜.
그래서 나,
입금했다 했지. 아, 어비지.
고맙지. 야, 역행 빠졌다. 잡아라.
뭐 어떻게 잡네, 리스폰 지역에 있는 걸.
그러니까 잡아라는 소리지. 안 되면 되게 하라, 새끼야. 나폴레옹 명언 몰라? 불가능은 없.
니부터 이 새끼야, 바스티온 좀 빨리빨리 빼라.
야, 끌어!
안 되면은.
끌어!
안 되면 좀 빨리 빼라, 이 새끼야.
호그 끌어! 아, 아니, 안 되면 되게 하라, 이 새끼야. 안 되면 되게 하라.
근데 왜 메르시 했어? 근데 왜 메르시 했어?
어? 네가 팀으로 만나지 않게 하니까.
그럼 결국 나폴레옹 말한 것도 안 먹히네.
나폴레옹보다 상위 호환이 임마 팀으로 만나지 않게 임마. 그거는
아, 오케이, 나.
나폴레옹은 왜 나와?
팀원 한 명을 잃는 거란 말이야. 얼마나 아파.
몰라, 저 새끼야, 나폴레옹 가잖아, 나폴레옹. 존나, 잘 모르면서 존나 이상한 거 망한 척하고.
어, 나이스. 그렇지, 봐라. 봐봐, 호그가 했잖아. 야, 호그가 기지에 있는 거 끌었다.
나폴레옹은 왜 나오는데?
야, 트레이서 잡아, 트레이서 잡아, 트레이서 잡아야 돼, 이거.
야, 한조 죽으니까 나갔어.
야, 트레이서 잡아야지 이긴다, 이거. 아,
야,
나 한조
씨발.
호그가 게임 밖으로 끌었는데.
죽으니까 나갔어. <laughs>
게임 마스크 나가고.
야, 게임 밖으로 끌었어, 아예 그냥.
게임 끌어내.
야, 트레도 끌어!
너도 어디가? 야, 너도 나가려고?
나이스. 트레도 나가는 거야.
너도 나가려고?
어, 안 나가네. 어, 저
나가냐?
이 새끼 근데 존나 시끄럽다, 야, 차단 한 번만 해볼래, 쟤?
봐. 한 번 더 끌어라. 어, 한 번 더 끌어서 한 번 더 보내.
와, 팀도 존나 조용해. 야, 차단 한 번만 해봐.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야, 저 새끼 위도우로 바꿨다.
와, 씨. 존나 신세계다, 신세계.
야, 저 새끼 위도우로 바꿨어. 야, 차단하지 마.
와.
안 돼. 어!
아, 병.
야, 방패 브리기테가 옆으로 움직였어.
병신이네, 죽었네, 차단 푼 사이에.
병.
와.
<laughs>
죽으니까 쟤 좀 조용하네, 와.
아씨. 안 되겠다. 다른 캐릭 해야겠다.
아니네, 내 차단 계속 해놨구나. 아, 어쩐지 조용하다 싶더라, 씨발. 조용할 리가 없지.
아, 나 지금 이제 이 판하고 게임 끌 거야.
제가 지켜드릴게요.
뭐하지?
잘 가.
바스티온 한다.
네. 님들 혼자 할 수 있는 메이플 하러 가세요.
니 하고 싶은 거야.
하스스톤이나.
어? 아니, 싫어. 나는 말하려고 게임하는 사람이야.
안녕.
오버워치 이거 팀만 게임이잖아요.
아니야. 홍방 게임이라니. 잠만 게임이야. 어, 뭐야. 저 새끼 자살했네. 걔 빡통이잖아, 저거. 게임 똑바로 안 하네, 저거. 이거를 뛰어내리네.
팀만 게임.
저격수예요. 조심하세요.
야, 근데 정말 졸라 대단하다. 저걸 안 나가네.
니 같은 놈 아이가.
나가지.
니도 안 나갈 것 같다.
나는 안 나가지.
그러니까 너 같은 너도 안 나가.
맞아. 나도 혼자 남아서 바스티온 연습해, 막, 기지에서. <laughs>
문제가 있는 아이다.
인정. 야, 위도 맵 핵이다. 대가리 깨진다. 조심하고, 하이바 쓰고. 야, 인사해!
너 같은 애들 때문에 신성한 한국이 더럽혀진다고.
야, 인사해! 인사하면 보이거든. 맵 핵이라 해갖고 우리 움직이는 거 다 보여. 안녕해! 빨리 손가락 흔들어! 아!
<laughs> 죽었어.
와, 근데 내 역대급으로 제일 시끄러운 애인 것 같다.
야, 브리기테 이거 고양이 개귀여워.
아씨. 와, 이 새끼 뭐야?
아, 말이 어떻게 저렇게 많냐.
인사하다가 잡네. 인사하는데 죽이네.
아니, 말도 많은데 목소리도 존나 크게 말해.
<laughs> 야, 나 소리 줄인 거거든. 야, 목소리 줄였는데도 시끄러워.
존나 시끄러워, 미친
그 개귀여워.
아니,
고양이 개귀여워.
새끼야.
전판에 시끄럽다 해서 줄였대.
니가 우주 최강으로 시끄러워,
니도 시끄러워. 근데 야, 니도 개 시끄러워.
아, 내가 왜 나오는데 자꾸.
우주 최강의 최강 선발이 같은 새끼야.
니도 내 몸만 아니고, 야, 니도 마이크 소리 줄여.
아,
우주 최강으로 시끄럽다, 이 새끼야.
마이크 소리 50
존나
필요하지
이상으로 올리지 마. 니 졸라
시끄러워, 진짜
마.
시끄러워. 진짜 나도 줄인 거라니까.
좀. 더 줄여, 이 새끼야, 좀.
<laughs> 니도 줄였지.
영영 줄여, 영영 줄여, 이 새끼야.
니도 졸라 시끄럽다.
말을 줄여, 말을, 소리를 줄이지 마.
거짓말 아니고 니 개 시끄러워.
말을 줄여, 이 새끼야.
이 새끼 니 진짜 팀으로 만나게 해야겠다.
소리를 줄이지 말고, 개새끼야.
<laughs>
다들 안녕히 가세요.
아, 힘든 싸움이었다.
막을 때만 쓰는 방패가 아니라고.
아, 힘들었다.